하니까 걔를 이제 하나 보자 이런 뜻이고, 여기도 예를 하나 더 들죠. 성질에서 나오는 또 두 번째 자주 나오는 거, F가 불연속, G가 연속. 한 X는 A에서 불연속이라고 하죠. 불연속이래요. G가 연속함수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F랑 G를 곱했을 때 연속함수가 된대. 얘 처리 방법은?
G.
F가 불연속인 X값을 G에다 집어넣으면 0이야. 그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지. 하나가 불연속이고 하나가 연속이면 두 개 곱하면 연속일지 불연속일지 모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속함수야 라고 물었잖니. 증명할 거야. 얘가 불연속인 X값을 연속함수에서 집어넣으면 0이 나와야 돼. G에다가 A를 집어넣으면 0이야. 이게 필요하고, GA가 0이라는 소리는 저 A가 GX는 0을 만족하는 방정식의 근이기도 해. 이 소리입니다. 왜 그런지도 좀 봅시다. F가 불연속 함수고 G가 연속 함수래. 근데 F가 X는 A에서 불연속 함수라고 했으니까 하나 함수를 하나 잡아봅시다. 이렇게 X는 A가 있대. 요렇게 있고요. 요런 함수가 있고, 요렇게 있고, 저런 함수가 있대. Fx가 있대요. 이 값을 구름이라 하고 요 값을 별이라 하자. 원하는 게 곱한 함수가 연속입니까? 이렇게 물었으니까 이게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체크하러 가야 되거든. 그래서 limit. 얘는 연속함수고 얘는 x는 a에서 불연속함수니까 곱했을 때 문제 발생되는 지점은 x는 a에서 문제 발생이 되지 않겠니? 그래서 x는 a에서 얘가 연속입니다. 그러면 체크하면 된다고. X가 a로 갔죠? Fx랑 gx를 곱했어요. 그놈이랑 함수값, 이게 극한값이고 FA랑 GA를 곱한 함수값이랑 같아요. 이제 이걸 할 텐데 G가 연속인 함수니까 어쨌든 뭐 너는 숫자겠죠. 뭐 GA는 숫자가 되고 FA는 확정값이잖아. 구름으로 확정이 됐잖아. 지금 여기에 함수가 구름으로 정의되어 있는 거니까 너는 구름으로 확정이 됐어. 오른쪽은 이렇게 값이 나와요. 두 개가 반드시 같아야 돼. G라는 건 연속함수니까 상관이 없는데 F가 불연속함수인데 왼쪽 오른쪽이 지금 다르잖아. 극한값이 다르니까 따로따로 하나씩 보내봐. X를 A 오른쪽에 보내요. F는 별로 수렴할 거니까 별이고 극한값이. GX는 X를 A로 보내면 연속함수니까 함수값처럼 GA를 그냥 계산을 했겠지. 그래서 우극한값은 이거라는 소리고, 좌극한 X가 A 왼쪽으로 간다.
얘 왼쪽으로 가면 f의 극한값은 구름으로 정의가 돼 있고 얘는 연속함수니까 너는 GA처럼 그냥 계산을 할 테고 극한값 함수값처럼 계산을 해야 되는 거니까 연속함수에서는. 근데 이게 연속이라는 얘기는 이미 극한값은 존재해야 하고가 가정이잖아. 좌극한 우극한이 반드시 같아야 된대. 나한테 3 곱한 거랑 나한테 2 곱한 게 같아야 된대. 내가 0일 수밖에 없잖아. 이해됐죠? 나한테 3 곱한 거랑 예를 들어 나한테 2 곱한 게 같아야 된대. 그럼 나는 0일 수밖에 없잖니. 그래서 GA는 0이다. 이게 끌고 나간다고. 결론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 유도 과정도 중요하고, 결론은 불연속 함수고 연속 함수가 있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곱해서 연속이다 하면 불연속인 x를 연속 함수에 집어넣으면 0이 됩니다. 까지도 기억하자고. 된 거죠? 오케이. 메모하시고. 세 번째. 네, 극한값 계산. 그 수열의 극한에서도 그렇고 함수의 극한에서도 그렇고 부정형을 정형으로 바꾸는데 다 집중을 하잖니? 그 부정형의 틀은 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도 있을 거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도 있을 거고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꼴도 있을 거고 0분의 0꼴도 있을 거고 등등등. 부정형이라는 얘기는 수렴할지 발산할지 두고 봐야 안다 그 소리잖아. 값이 너무 많아 정할 수가 없다는 뜻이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다항함수가 나왔을 때는 속도 비교하면 됐던 것 같아요. 얘가 분자의 차수 예측하고 문제를 풀어야 될 때도 있어. 분모의 차수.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크대요. 얘는 발산할 건데 발산값이 플러스 무한대일지 마이너스 무한대일지 두고 봐야 알지. 최고 차수의 계수 그걸 봐야 하는 거니까. 두 번째, 분자의 차수 분모의 차수가 같대. 얘는 수렴할 겁니다. 수렴하게 되고 최고 차수의 계수비, 최고차항의 계수비를 가지고 문제를 풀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분자의 차수 오른쪽이 더 크대요. 분모의 차수가 더 크대. 이럴 때는 수렴하니?
항상 수렴하니? 생각해야 되니? X가 무한대로 가요. x제곱 플러스 1분의 4 수렴하지? 무엇으로 수렴하나요? 0으로 반드시 수렴하죠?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어떤 변수로 나와 있는 식을 봤을 때 21번에 종종 등장하지. 스스로 차수를 막 나눠야 돼. n차로 돼 있으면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다 나눠서 계산해야 돼. 계산을 해야 돼서 차수를 다 나눈 다음에 계산하러 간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수열의 극한 문제에서는 이런 것도 필요해. 얘처럼 무한대만 해서 무한대 꼴이 있으면 이게 만약에 값이 나왔지 않냐? 루트가 돼 있고 무슨 무한대로 가고 여기는 잘 모르겠어. 뒤쪽은 모르겠어. 근데 앞에 무한대로 가는 게 분명하고 뺄셈으로 연결돼 있는데 뒤가 이제 뭔지 모르겠거든. 그럴 때는 예측하고 푸는 거야. 너는 무한대로 갈 거야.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고. 앞에 건 무한대로 가는데 식이 곱해져 있단 말이야. 근데 극한값 존재해. 그러면 얘는 반드시 0으로 가야 돼. 예측하고 풀어야 될 필요도 있어요. 그러니까 부정형의 틀을 기억하는 것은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차수만 좀 비교하면 되는데 다른 꼬라지 같은 경우에는 아, 너는 반드시 무한대로 갈 거야. 그래야 수렴할 가능성이 있어 하고 예측하고 풀어야 되고, 한쪽이 무한대로 가면 너는 반드시 0으로 가야 돼. 그 예측을 하고 풀어야 문제가 풀리는 경우가 있다고. 여기까지 됐죠? 꼭 기억하시고. 사실 뭐 여기 보면은 이 부정형들은 지들끼리 막 바뀌기도 해요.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바뀌기도 하거든요. 지들끼리 막. 뭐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갔어요. n제곱분의 1 뭐 이런 게 있고 3n제곱 더하기 4n 이런 게 있다는 거야. 그러면 통째로 보면은 n이 무한대로 가면 너는 0 쪽으로 가는 게 분명한데 너는 이렇게 무한대로 가잖니. 그러니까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 곱하기 무한대로 봐도 좋은데 따로따로 뜯어보면 분모는 2차, 분모는 무한대로 가고 분자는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분의 무한대고 뭐 그렇게 봐도 되는 거잖아. 됐죠? 그러니까 지들끼리 막 바뀌기도 해요. 바뀌기도 하니까 부정형의 틀을 막 나눠가지고 이럴 땐 저렇게 풀고 저럴 땐 저렇게 풀고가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근데 문과는 의미가 있어. 우리가 미분이 다 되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이게 필요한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결론은 수열의 극한 문제나 함수의 극한 문제를 만났는데 수렴하는 게 분명하지 않니? 부정형에서. 그러면 이건 두 개는 기억한다. 된 거죠? 두 개는 기억하시고 그다음 0분의 0꼴. 함수의 극한에서 0분의 0꼴을 계속 다루고 있는 이유는 미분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 미분을 0분의 0꼴의 극한으로 처리를 할 거기 때문에 미분 때문에 다루는 거라서 0분의 0꼴을 좀 잘 다루셔야죠. 거기를 따로 떼서 이제 볼게. 0분의 0꼴 처리 방법.
이제는 이렇게 분류하는 게 낫겠는데 세 가지로 분류했던 것 같아. 첫 번째, 이렇게 하면 대답을 잘 못하죠. 미분. 두 번째, 기차? 기타? 뭐. 기울기 분석. 세 번째, 식변형. 세 가지로 기억을 하세요. 꼭. 읽어봅시다. 미분, 기울기 분석, 식변형.
미분, 기울기 분석, 변형,
지금 여기에 포커스가 다 맞춰져 있어서 그래요. 미기식 합시다. 금방 외우죠 이제? 미기식. 네. 한번 읽어보세요. 미기식. 아, 그렇게 기억합시다. 식변형은 뭐냐면 잘 알고 있는 그거. 다항식분의 다항식이 나왔는데 0분의 0꼴이라면 인수분해하지 않니? 그래서 꼴보기 싫은 인수를 날리지. 그게 있고, 그 다음에 분수식, 무리식이 나왔대요. 유리화해서 꼴보기 싫은 인수를 날리지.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분수식이 나오면 통분을 해서 꼴보기 싫은 인수를 날리지. 그쵸? 그건 처음 배울 때 이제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할 수 있다. 이제 이게 시작일 텐데, 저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자. 미분부터. 0분의 0꼴의 극한을 계산하는데 미분은 뭘 어떻게 활용을 할 건데요. 걔는 미분부터 대화 돼야 돼. 꼭 대화 돼야 돼. X가 A로 간대. A로 간다는 건 0으로 갈 수도 있고 무한대로 갈 수도 있어요. 그냥 통칭해서 A로 간다고 그냥 할게. A로 가는데 gx분의 fx가 있대요. 조건을 달자. F하고 g는 미분 가능하대. 근데 네가 극한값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FA도 G의 A도 0이래요. 정확히 말하면 A에서 극한값이 0이라는 소리인데 미분 가능한 함수면 연속함수가 분명하니까 함수값도 0이었을 거 아니겠니? 0분의 0꼴. 그 소리거든. 얘가 0분의 0꼴이 되면 0이라는 거 보면 네 맘대로 빼.